뭐 이어서 페이지? 음, 그러면은 여기 책에 있는 거 설명은 끝났거든? 이거 앞쪽에 간단한 거는? 음, 뒤에 넘겨보자. 음. 넘겨서 여기는 볼 거 없고 <clears throat> 어디야? 이백구십오 쪽? 이백구십오 쪽에 지금 여기에서 원방을 구하라고 얘기를 했어. 이백구십오 쪽이야. 그 원방을 구하려면은 중심하고 반지름만 알면 되는 거지. 중심하고 반지름. 근데 첫 번째는 중심이 이제 마이너스 이, 삼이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그럼 x 플러스 이의 제곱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여기까지는 끝났지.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가 되는 거야? 구하고자 하는 게. 반지름 r만 구하면 된다. 이렇게 가겠지. 어, 요거는 그냥 안 쓰고 여기 있는 걸로 볼게. 첫 번째 뭐냐면은 얘가 x 플러스 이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 이렇게 해놔. 그지? 이렇게 해놓고 내가 일, 육을 지나는 걸 안 썼잖아. 그러니까 지나는 점이니까 여기다 무조건 뭐 하면 돼? 대입하면 나오겠지? <laughs> 대입하면 나오잖아. 그러니까 대입을 해버리면은 얘가 이제 구 더하기 육이니까 구는 r제곱이야. 여기서 r을 구할 필요가 없어. 어차피 여기는 r제곱짜리니까. 그러니까 여기다가 열여덟 어디 갔어? 여기다 열여덟 이거 쓰면 원방입니다. 이 얘기라. 이해돼? 어. 근데 이제 두 번째는 이거야. 요거까지는 됐고, 요거까지는 마찬가지로 됐고, 내가 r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r만 구하면 되는데, 생각을 해보면은 중심이 마이너스 이, 삼이라고 얘기했다? 이렇게? 그러면서 일, 육이라고 얘기를 했다? 이렇게? 그럼 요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결국 반지름 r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에서 r 제곱은, 그러니까 원래 이거야. 반지름 r은 루트 빼서 제곱하니까 구 더하기 구잖아. 근데 어차피 여기 r제곱짜리니까 둘 다 제곱하면 똑같이 열여덟 나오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상관이 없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지. 어떻게 풀어도 상관이 없어. 너네 편한 대로. 응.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얘는 원방을 구한 건데 방금은 중심을 아예 알려주고 지나는 한 점만 알려줬어. 이렇게. 근데 두 번째는 이거야. 중심을 알려주지 않고. 중심을 알려주지 않고 대신에 요 두 점이 조건이 지름의 양 끝점이에요. 그러니까 지름의 양 끝점을 알려줬으니까 요 두 점에 이제 중점이 이제 중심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이게 양 끝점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근데 그냥 지나는 점이면 안 되는 거지. 그지? 그럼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니까 윤서 중심이 몇 콤마 몇이 되겠어?
얘는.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니까. 이 콤마? 이 이거네? 그지? 그러면 이 콤마 이가 중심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이 제곱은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야. 여기가. 그럼 여기가 r이 아니라 r의 제곱짜리이기 때문에 루트는 어차피 날라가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 이렇게 해도 상관없지? 어쨌든 간에 사 더하기 일에서 아 여기가 이제 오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다 이 말이지. 이해돼? 이거 원망 다 구했다 이거지? 이렇게? 응. 그러면은 밑에 두 개. 한번 써줄게 여기다가. 여기, 어, 화면에. 아니, 다 왔어? 아니, 이번 주 토, 이번 주 토요일도 빠진다 그랬나? 다, 이, 이번 주부터 안 빠지는 거야? 써놨다, 앞에 화면에. <clears throat> 응, 두 개 다 푸는 거야. 재홍이도 다 맞았어? 다 맞았어? 하고 있어? 응, 다 맞은 사람 한 명이야? 지금? 아름이? 응, 써놨어. 혜진이 맞았어? 그냥 조금만 더 줄게. 예준이 맞았어? 응.
내가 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야? 손 들어봐봐. 풀고 있는 사람. 응. 승지도 나와서 둘 다? 응. 지연이는 밑에 거야? 응. 지연이 거의 다 나왔어? 응. 됐지? 응. 그럼 넘길게. 넘겨서 페이지를 한번 읽어볼게. 응. 근데 이번에는 뭐냐면은 안 알려주니까 어느 중심에 있다 하지만 어느 중심에 있다. 그러면 너네 뭐 어떤 점이 x축 위에 있다 그러면 a, 영이다 막 이렇게 잡잖아. 그럼 만약에 중심이 여기 있으면은 그 중심 자체를 내가 a, 삼 에이 마이너스 오 막 뭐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얘가 중심이니까 똑같이 갈 거야. x 마이너스 a 제곱 더하기 y 마이 이거에서 y에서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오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식 쓰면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내가 모르는 문자는 a하고 r 두 개니까 지나는 점 몇 개가 필요해, 최소한? <clears throat> 두 개 필요하다. 이렇게 가겠지. 그러니까 얘가 두 점 알려준 거야. 이렇게. 그럼 첫 번째 일, 이를 이제 대입을 해. 그럼 여기다가 일, 여기다 이 대입하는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일 마이너스 에이제곱이 결론적으로 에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랑 똑같은 거지. 그지? 그 다음 얘는 플러스 칠이니까 삼 에이 마이너스 칠의 제곱은 r제곱해서 식 하나 나오고, 그다음 오, 마이너스 이를 지나니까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 들어가는 거지. 그럼 삼이니까 삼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r제곱이다. 그러면은 여기 식 두 개 나왔으니까 이거 두 개를 연립하면 나오겠구나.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볼게. 얘를 전개하고 얘를 전개해서 식을 정리를 할 건데 얘도 a제곱 a제곱 똑같이 나오지. 나 여기 이제 구에이제곱 구에이제곱 얘도 똑같지. r제곱 r제곱 똑같지. 그걸 양쪽에서 다 빼버린다라고 생각해도 상관이 없지. 그지? 그럼 그거 빼고 나머지만 써볼게. 그럼 여기 첫, 첫 번째부터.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이거 날라갔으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사십이 에이 플러스 사십구는 영 이거잖아. 이것도 날라갔어. 이거지? 근데 얘는 어떻게 해야 돼? 밑에 거 아래로.
어. 플러스 이십오 마이너스 알에이 플러스 구는 영 이거지. 그지? 그럼 요거 두 개 연립하면 우리가 A 값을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은 내가 이제 A 값 구했으면은 뭐 여기든 여기든 니네가 아무거나 집어넣어서 누구 구할 수 있어? R 값을 구할 수 있다. 이거지. 그지? 그럼 내가 이제 중심 A도 알아냈고 반지름 R도 알아냈으니까 여기다가 대입하면 원방이구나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지. 이해돼? 무슨 말인지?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러니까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어. 뭐냐면은 아 이걸 일단 지우지 말고. 그래, 이거 지우지 말고. 응. 두 번째 방법이 뭐냐면은 내가 중심을 A, 삼 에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잡았잖아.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중심이고 두 점을 지나는데 하나가 뭐 일, 이고 뭐 하나가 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잡아봐. 그럼 얘도 반지름 R이고 얘도 반지름 R이야 이렇게 잡을 수 있잖아. 그럼 반지름은 변하는 거야 아니면 일정한 거야? 한 원에서 반지름 자체가 일정한 거지. 그지? 그러면 이거네. 얘도 반지름이고 얘도 반지름이니까 요 일, 이와 중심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해. 그지? 근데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해. 그게 서로 같다 하면은 내가 여기서 문자는 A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A를 먼저 구할 수 있다 그거야. 이해돼? 계산 안 한다? 그 다음에 또 여기다 넣어버리면 아 이제 반지름 어, 이거네. 내가 A를 구했어. 그럼 중심 얼마인지 알잖아. 그럼 요거 점과 점 사이의 거리하면 반지름도 나오잖아. 그러니까 원방 끝났다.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다. 이 얘기지? 그지? 응. 이거 가지고 밑에 두 개. 응. 아, 방법을 첫 번째로 하든 두 번째로 하든 상관이 없어. <clears throat> 원방 뭐라고 했지? 육십육 번 밑에 거는 음, 분수 나오더라, 중심이 분수가?
계산만 천천히 하면 안 되겠. <clears throat> 둘 다 맞은 사람은 손 들어. 그러면 나은지 보게. 육십칠? 뭘 설명 안 했는데. 그 맞았어? 두 번째는 종이 무사? 왜, 왜? 누구야?
아니, 어,
근데 왜 자꾸 거 아니었어? 이게 나왔어? 응. 어, 아니, X제곱 몰라? X 마이너스 A Y 마이너스 영제곱이 A, 그러면서 y 삼도 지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삼도 지나고 그러면 이렇게 반지름 이렇게 반지름 A 마이너스 이에 가 얘가 플러스 삼이었어. 이건 반지름 얘 반지름 반지름이지. A 마이너스 사에 더하기 오. 이거 얘 무슨 알냐? 여기 넘기면 이제 A가 중심 구했고 그럼 여기 루트 여기다 A 넣고 루트 씌운 게 반지름 그러면 중심 제곱. 둘 다 나오는 거야. 다 제로네요. 수생은? 하고 있어? 더 아, 이거 아까 첫 번째는 두 번째랑 뭘 해도 상관없는데 두 번째가 아마 더 나을 거야. 연립보다는 그냥 하나씩 구해서 다른 게 넣는 게 훨씬 낫다. 이번 주가 월수고 다음 아 월수고 다음 주가 월수금이야? 응. 그 나올 거야. 음, 후배 받았어? 그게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뭔가 두 번째 할 때, 첫 번째는 거의 다 나오긴 했는데 두 번째 할 때, 그럼 중심이 a, a 플러스 오 이렇게 잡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일, 이를 지난다고 얘기를 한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또 모두 지난대. 원점도 지난대 이렇게 했으니까 이것도 반지름이고 이것도 반지름이잖아. 그지? 그럼 요거 할 때 얘는 이거네. a제곱에다가 이거 어차피 빼봤자 없으니까 a 플러스 오의 제곱은 이거지. 그 얘는 루트 씌우는 게 반지름이야. 이거. 그 다음에 같다. 이거 반지름 같다 이거잖아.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일 제곱에다가 이거 빼서 제곱이니까 a 플러스 삼의 제곱 이렇게 간다는 거지 지금.
이게 훨씬 나 첫 번째보다. 이거 연립, 이건 연립 안 해도 되는 거잖아. 그냥 방정식 푸는 건데? 그럼 여기서 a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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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제곱 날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네. 루트 날리고. 그지? 그럼 여기서 남는 게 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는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럼 요거, 요거 이제 둘이 계산해버리면 사 에이에다가 플러스 십 이렇게 가겠지. 그지? 그럼 넘기면은 얼마냐? 육 에이는 마이너스 십오야? 분수니까 육 에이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a가 나눠버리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 중심. 답이 이 분. 아, 그래서 이렇게 나오네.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 나오지, 이렇게 해버리면. 그러니까 이거 너네 첫 번째 있는 그거 연립해서 하면은 너무 식이 지저분해져. 다 전개해야 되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는 게 나아. 아, 중심이 이거네. A, A 플러스 오였어. 그러니까 그 중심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러니까 얘가 이제 이분의 십 하는 거니까 이분의 오 이렇게 가겠네. 여기다 마이너스 이분의 오에다 이분의 십 하는 거니까. 이해가지? 그럼 이거네? 결국에 아, 얘가 중심이야? x 플러스 이분의 오의 제곱 더하기 빼서 제곱 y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제곱은 이건 돼. 여기는 r이 아니라 r제곱의 자리가 들어가는 거잖아. 근데 이게 r이었으니까 r제곱은 그냥 요거 쓰면은 답인 거지. 이해돼? 여기까지? 그러면 요거 이제 계산해볼게. 요거 쓰는 거야. 근데 우리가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나왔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사분의 이십오 더하기. 그지? 그러니까 요거 계산한 게 이거였으니까 얘가 얘도 뭐야? 사분의 이십오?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가 이제 사분의 오십이니까 이분의 이십오? 그지? 어, 이분의 이십오 이렇게 나오겠네. 그러니까 이분의 이십오다. 이게 원방이야. 이렇게 된다. 이거 됐나 두 번째? 첫 번째 하면은 연립해야 돼서 싫어. 좀 불편하다면 이게 훨씬 나을 거야. 왜냐면 여기 문자 하나밖에 없잖아, 처음에. 이게 훨씬 나아. 나는 싫다. 전 첫 번째 해도 돼. 그 육십오 번 안 나온 사람 해놔. 내가 나중에 확인할 거야. 알았지? 응. 되고. 나 옆에 갈게. 어. 그러니까 요거는 어떤 꼴이냐면은 그거야. 얘는 거꾸로 원방을 잡아라가 아니고 얘를 알려주고 미정계수 구하라는 거지, 미정계수. 볼게. 중심의 좌표가 일, 비고 이렇게 갔단 말이야. 그러면은 얘는 이제 일반형이야. 다 전개하다 있으니까 표준형으로 바꿔야 돼. 표준형으로. 그럼 볼게. 요렇게니까 A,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치? 나머지 상수는 이따 처리할게. 더하기. 태준이 뭐라 써야 될까? Y? 응. 제 제곱은 우변 뭐라 써야 돼?
남는 거 써야, 써야지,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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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이너스 A, 이거지. 그러니까 여기다, 아, 이제 십칠 마이너스 A구나. 이렇게 가면 되겠네. 그지? 그럼 중심이 일 마이너스 사야. 근데 얘가 중심이라고 얘기한 거잖아. 그러니까 아래는 B가 뭐라는 거야? 어, B가 마이너스 사야 이거지. 그지? 근데 또 뭐 알려줬지? 어, 반지름의 길이가 삼일 때야. 그러면은 얘는 반지름이 아니라 반지름의 제곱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 반지름이 삼이라 그랬으니까 얘가 구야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치? 그럼 넘기면 예승 A가 뭐가 나오는 거야? 팔. 그래서 어 이거네? 그래서 답이 사야. 그럼 이렇게 하면 끝? 얘는. 그거지? 응. 그러니까 오늘 하는 거는 딱히 어려운 게 없어. 어, 우리가 원방에 포커스를 준다 그랬잖아. 여기는 괜찮거든? 근데 뒤에 그 접선의 방정식 할 때 약간 조금 머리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거기가 좀 오래 걸릴 거야. 계산도 오래 걸리고 약간 조금 이해하는데도 조금 걸리고. 알았지? 응. 그럼 일단 네, 내가 아까 얘기했던 게 어, 얘가 요 식이 원이 되려면 하고 이제 조건 이거 구하는 거 나온다 그랬잖아. 그 문제가 이거야. 지금 얘가 나타내는 도형이 원일 때 지금 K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럼 얘도 우리가 지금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꿀 거야. 표준형으로. 그럼 윤서 어떻게 될까? X 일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은 이렇게 하겠지. 그지? 그럼 이렇게 할게. 어차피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그냥 이거 다 썼다고 봐도 상관없지. 그지? 그럼 우변에 이제 뭐 들어갈까? 남는 거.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이거 하면 끝나지. 그지? 그럼 얘가 원이 되려면은 얘가 무조건 양수여야 될 거 아니야. 이해돼? 그러니까 얘가 양수여야 되니까 k는 뭐보다 작다 그냥? 사보다 작기만 하면 얘는 무조건 원방이다. 그걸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거 끝이지? 이렇게? 응. 그러면은 세 개네. 여기는 앞에 거보다는 나을 거야. 계산 복잡하지 않아서 세 개 다 해봐. 응. 그럼 여기다 써줄게. 앞에 확인해.